내 이름은 윌리엄스인가 닉그레디인가. 선수가 이걸 들었을 때는 조금 그 마음이 상할 수는 있어. 지금 아시안게임 지금 이제 비상이 걸렸죠. 어떤 선수가 좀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 신인왕 누가 제일 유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올해 가장 이슈가 크지 않나. LG 이번에 우승이 가능한가? 이러고도 우승. <laughs> 아, 내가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laughs> 네, 제목 키움 히어로즈 팬은 울고 있다.
이 또한 또 좋은 트레이드의 사례가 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보졸업생 구독자 여러분, 크보졸업생 새로운 코너 용의주도 MC를 맡은 김용희입니다. 용의주도에서는 이 한 주간 야구 이슈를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첫 방송인 만큼 첫 게스트 어마무시한 분을 모셨습니다. KBO 리그의 대표 형제 프로야구 선수였죠. 유원상, 유민상 전 선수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무 저기압이야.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앞서 최근 근황 한번 알려주시죠.
저는 미국에 있다가 이제 들어와서 좀 쉬고 있다가 양상문 감독님이 지금 야구 국가대표, 여자 야구 국가대표 감독직을 맡고 계신데 거기서 이제 재능 기부식으로 코치직 제안이 와서 이번에 6일부터 15일까지 캐나다 가서 세계대회 하는데 그거 좀 많이 도움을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기 시간 투자하면서 이렇게 재능 기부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보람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잘 이제 엘리트 쪽으로 하던 선수들이 아니라서 빨리빨리 이제 느는 모습이 보여서 그거 좀 보람 좀 느끼고 있어요.
눈에 보이면 굉장히 뿌듯하잖아요.
네, 매주 매주 달라지니까.
또 여기 옆에 레이저를 쏘고 있어서 <laughs> 최근 근황 한번 말씀해 주시죠, 시청자분들한테.
네. 저는 해외 나가서 좀 일 좀 하고 있다가 최근에 저희 아버지가 또 자신의 소유의 땅으로, 네, 거기서 자기 사업을 번창을 위해, 네,
딱 <laughs> 아니 고개 절레절레 하고 있고.
저희 뭐 열심히 거기서 뭐 커피도 만들고, 네, 방 청소도 하고 고기도 썰고, 네.
이제 사업을 그러면 이제 아버지한테 그걸 물려받는 걸로.
그쵸. 그거는 뭐 저 아버지가 돌아가셔 봐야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아버지 아직 안녕하십니다.
우리가 좋습니다, 진짜. <laughs> 우리가 이제 사실 용의주도에서 우리가 또 이제 주간 야구에 대해서 서로 이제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리는 딱딱한 거 원하지 않아요.
형님들 뼈밖에 없어서 너무 딱딱한데.
오프닝의 이 이슈거리가 팬과의 이 전준우 선수 간에 서로 마찰이 있었어요. 저는 그랬거든요. 잠실 야구장에서 나오면서 야구나 똑바로 해 하면서 막 뭐뭐뭐야 막 이제 요걸 들으면서 퇴근을 했었거든요.
청문회 안 해보셨잖아요.
그 중앙 현관 막아놓고 한 1,000명.
야, 청문회 했구나. 아유, 여기 청문회를 했구나.
네.
뭐 선수야 욕을, 팬들의 욕, 질타 피할 수는 없지만 선이 어디가 맞는 건가 기준이 있는 건 아닌데 이 선을 조금 넘으면은 아무래도 좀 사람이다 보니까 좀 마음 상처 받을 수밖에 없지 않나. 혹시 또 뭐 그전 팀에서 뭐 있었던
아, 저는 엄청 많죠. 네, 저는 근데 일단은, 네.
그 야구를 그만큼 못했단 얘기네. 아,
솔직히 욕하는 건 제 욕하는 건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근데 가족 욕이 들어가 버리면은 좀 솔직히 저는 좀 선이 넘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
예.
진짜 말대로 가족욕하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팬분들이 그렇게 말하는 건 좀 당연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응원하는 팀이고 애정이 깊다 보니까 좀 그런
예.
맞아.
말이 나오는 건데 감수할 수 있는 거는 선수들이 많이 감수를 해야죠.
좀 더 긍정적으로 그냥 모두가 다 야구 팬으로서 또는 선수는 또 팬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좋지 않을까. 이제 첫 번째 제목이 이제 내 이름은 윌리엄스인가 닉그레디인가. <laughs> 선수가 이걸 들었을 때는 조금 그 마음이 상할 수는 있어. 하지만 이제 팬들 사이에서는 오그레디 선수와 닉 윌리엄스 선수 이제 이름을 이제 너무 이 선수 간에 좀 기량이 흡사하다 보니까 이름을 합쳐버린 거거든. 그래서 닉그레디라는 이제 별명이 생겨버린 거야. 타자의 역할 같은 경우에는 민상이도 알겠지만 사실 삼진을 많이 당하는 타자보다는 그래도 인플레이가 많은 선수들, 좀 더 컨택이 되면서 찬스 상황이 되면은 타점도 올라가고 아무래도 진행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거는 사실이잖아.
그쵸. 일단은 인플레이 타구가 많이 나오는 타자여야지 그 어떤 상황이든 이 계산이 서기 때문에 기용하기도 편하고.
그렇지. 맞아.
근데 뭐 다음 선수도 뭐 그 대체 선수로 온 선수 같은 경우도 다른 유형의 선수로 뽑아온 건데 또 이 선수도 뭐 삼진 막 연속 뭐 6삼진 이런 식으로 먹어버리니까.
그렇지. 아니 그러면은 본인은 인플레이가 많았던 타자입니까?
네. 그쵸. 저는 장타는 못 쳤어도 인플레이는 그래도 많았던 선수죠.
그 본인 생각 아니야? <laughs> 어떻게 생각해?
아니요.
폼에 비해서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폼이 볼 때 허점이 좀 많아 보이는 폼이었는데 막상 그 허점이라고 생각했던 약점을 파고들면은 또 컨택이 되는 선수라서 생각보다는 인플레이 타구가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폼에 비해서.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런 인플레이가 좀 이제 확률이 적은 타자들이 타석에 나왔을 때 투수진 <coughs> 입장은 좀 어때요?
아무래도 성적을 보고 치는 걸 보면은 인플레이 타구가 많이 안 나오면은 그 부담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좀 쉽게 생각을 하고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그레디 선수는 22경기 동안에 이제 86타석, 무려 이제 삼진이 40개야, 40개. <laughs> 네, 40개. 그러니까 이제 46%면은 두 타석 중에 한 번은 삼진이라는 얘기거든. 어쨌든 이 윌리엄스가 이제 들어오면서 또 얼추 비슷한 느낌이 나니까 이제 한화 이글스는 이제 실패라고 볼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입장인 것 같아. 한화 이글스는 그래도 5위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은 완전 굴뚝 같거든. 예, 포기는 할 수 없는 상황이고, 포기하기는 조금 이르다.
아직 가시권이니까. 예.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가 지금 아시안게임 지금 이제 비상이 걸렸죠. 22일 날짜에 롯데전에서 이제 8회 말 수비 도중 이 발목 통증을 느껴서 이제 교체가 됐는데 결국에는 이제 수술을 받게 되면서 이제 3개월 올 시즌 아웃됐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좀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
아무래도 외야수를 3명밖에 안 뽑았는데 정후가 빠지게 된 거라서 외야 세 군데를 전부 다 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들어가는 게 아무래도 타순도 그렇고 수비 위치도 그렇고 단기전에서는 그게 되게 자주 바뀌니까 예, 예. 선수 기용이
여기 사실 여기 또 여기 대표팀 유니폼을 또 입어봤잖아.
그쵸.
또 입어봤으니까 또 거기 상황이라든가 좀 더 자세히 알 것 같은데.
예. 감독님이 이제 후반부 돼서 뭐 주자가 쌓이거나 이럴 때 외야 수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은 바로바로 교체도 해주시고 중견수 있던 선수가 좌익수로도 가고 이렇게 서로 많이 바뀔 때도 많기 때문에 타자 한 타자 한 타자마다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일단은 수비력도 좋고 달리기도 빠르고 예, 그런 선수가 되게 좀 뽑힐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정후 대체 선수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선수가 지금 삼성 라이온즈의 김현준 선수랑 그 이제 윤동희 선수, 김민석 선수, 이 롯데에 있는 이 두 선수 또한 이제 거론이 되고 있는데, 민상이가 생각했을 때는 이 선수들 중에 그래도 제일 적합한 선수는 누가?
김현준.
<clears throat> 솔직히 제가 여기서 같이 야구했던 건 김현준 선수만 보고 윤동희 선수랑 김민석 선수는 잘 못 봐가지고, 예.
아,
근데 지금 김현준 선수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번씩 야구 볼 때도 되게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할 때도 되게 잘 치고, 일단은 뭐 출루율 같은 것도 그렇고 일단 수비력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예, 형이 말한 대로 전 포지션 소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중요할 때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저는 그런 걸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김현준 선수가 제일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 아, 이 김민석 선수는 신인이란 말이죠. 이게 신인인데 이게 국제대회까지 아시안게임까지 이게 뽑히게 되면은 과연 기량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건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약간 나는 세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음,
민상이 이제 야수 입장이다 보니까 김현준 선수를 이제 얘기를 해줬단 말이지. 투수로 봤을 때 어쨌든 이 우타자 윤동희는 우타자, 이 김현준 선수랑 김민석 선수는 좌타자란 말이지.
그쵸.
이정후도 좌타자인데 이 선수들을 이제 상대를 했을 때 투수 입장에서 누가 더 까다롭고.
저는 세 명을 다 상대해 본 적이 없어서 예, 그 이제 경험상으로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지표상을 보고 가끔씩 이제 야구 볼 때 봤을 때는 그래도 김현준 선수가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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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아무래도 예, 제가 투수로서 볼 때 외야 수비가 견고하고 수비가 좋다는 생각이 있으면 투수도 확실히 안정감 있게 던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은 수비력이 좋고 아무래도 나머지 지표들은 비슷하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은 수비력이 더 좋은 선수를 뽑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싶네요.
동생이랑 의견이 똑같습니다. 나는 투수 입장이니까 나 편하려고.
그쵸?
나 편하려고. 나 편하려고.
내가 내 방어율이 좋아야 되니까 <laughs> 내가 점수 안 줘야 돼.
내 ERA, 내 평균 자책점이 중요하니까.
네. 그쵸. 내 ERA가 좋아야 팀이 이기는 거니까. 네. 점수를 안 줘야 이기는 거니까. 야구는 그런 게임이에요. 야구 여태 뭐 하셨어요? <laughs> 단기전은 수비하고 투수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네, 그거 생각하면 김현준 선수가 네.
맞죠, 맞죠. 맞죠, 맞죠. 자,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올 시즌 신인왕 기아 타이거즈의 이제 윤영철 선수, 그리고 최지민 선수, 그리고 한화 이글스의 문동주 선수, LG 트윈스에는 박명근 선수, 야수에는 롯데자이언츠의 김민석, 그리고 윤동희, 그리고 한화 이글스의 문현빈 선수가 지금 현재 그래도 유력하지 않나라는 이제 평가를 받고 있어요. 누가 제일 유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여기 있는 선수들이 다 워낙 잘해주고 있어서 신인인데도 뭐 게임에 뭐 팀에 워낙 잘 녹아들어가지고 잘하고 있는데 뭐 매스컴에 나오는 거는 문동주 선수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박명근 선수가 LG트윈스 박명근 선수가 뭐 1위 팀에도 있고 거기서 이제 허리의 한 축을 담당도 하고 있고 보통 보면은 신인왕 같은 경우는 진짜 엄청나게 뛰어난 성적이 아니면은 뭐 1위 팀 성적 좋은 팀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뭐 이번에 LG가 지금 계속 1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거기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그렇죠. LG 트윈스를 개인적으로 너무 저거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4승 5홀드 5세이브 3.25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신인왕은 우승팀에서 나와야 된다?
네네. 아, 나와야 된다는 아닌데 <laughs> 그런 경향이 많으니까 LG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아,
아니, 그리고 동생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문동주 선수가 유력한 것 같기도 한데, 예, 또 형 얘기 들어보면은 또 박명근 선수가 일단은 뭐 시즌 1위를 하고 또 우승까지 한다면 그거의 비중은 솔직히 무시 못한다고 봐요.
문동주. 야,
근데 또 문동주 선수가 한 12승, 11승, 12승 정도 하면은 또 판도가 바뀌지 않을까. 예.
그래서 10승 투수를 할 수 없는 이제 중간에 <laughs> 아니, 중간 투수가 10승은 심수창밖에 못하는 거 아니야?
할 수도 있죠.
<laughs> 저는 윤영철 선수 그래도 다크호스로 라이징 스타로 떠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왜냐, 이 윤영철 선수가 고등학교 때도 제구력이 워낙 좋았던 친구고 스카우트들 사이에서도 그런 얘기했어요. 1군 무대에서 저 공 가지고 저 스피드 가지고 되겠어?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타선에 선취점이 들어가고 흐름이 흘러가니까 되려 스피드가 안 나와도 제구력만 가지고도 운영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계산이 되는 거야.
그쵸.
후반부에 아직도 경기가 좀 남았는데 이 윤영철 선수가 그래도 타자들이 조금만 도움을 준다, 득점 지원이 된다 하면은 운영은 된다는 얘기니까 10승은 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신인왕 후보에 조금 더 한 발짝 다가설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나.
그럴 수 있죠.
다음 주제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이슈가 크지 않나. LG 이번에 우승이 가능한가? 올해 우승을 하게 되면은 29년 만에 우승을 하게 되는데 지금 LG 팬들은 벌써 유광잠바 입어보셨잖아요.
입어봤죠.
<laughs> 저도 입어봤는데, 예, 벌써부터 지금 팬분들은 우승과 한국 시리즈 벌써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신데 아직 근데 사실 레이스가 굉장히 길잖아요.
무겁죠, 무거워. 예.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예요. 중간에 또 트레이드 이슈가 있었고 그 최원태 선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더 우승에 대한 그 목표가 한 발짝 더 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우승 맞아요?
저도 있어봤지만 LG에 올해가 그래도 제가 여태까지 봤던 LG 팀 중에서 가장 대권에 가까운 팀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일단 선발이 너무 좋고 거기에 이제 허리, 뭐 정우영, 이정용, 뭐 마무리 고우석까지, 예, 이런 투수진들도 너무 좋고 좀 밸런스가 가장 좋은 팀이 아닌가 싶어서.
맞아, 맞아. 아, 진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쵸. 지금 솔직히 LG의 지금 팀 밸런스로 봤을 때는 지금 KBO 팀 중에 가장 완벽에 가까운 팀이고 올 시즌 제가 뭐 LG 출신은 아니지만 여기는 다 LG 출신이셨지만 뭐 다른 팀 출신으로서 봐도 와, 올해는 무조건 LG가 우승을 해야 되지 않나.
항상 LG 트윈스가 우승을 하기 위해서 목표를 가져가고 있었지만 항상 2%씩 부족했단 말이지. 어떻게 보면은 트레이드에 대한 과감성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왜냐면 타 팀을 떠나면은 너무 결과적으로 너무 잘하니까 이면에는 두려움이 조금 있었다. 하지만 이번 트레이드는 완전히 그냥 과감한 선택을 또는 승부수를 던졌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최원태 선수 공 쳐보셨습니까?
네, 쳐봤죠. 원태 같은 경우는 일단 투심이 너무 좋아가지고 일단 걔도 예, 최원태 선수 같은 경우도 일단 운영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경기를 예, 윽박지르기보다는 운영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일단은 지금 LG 선발진에 최원태 선수가 들어옴으로써 이제 포스트 시즌에 운영할 수 있는 선발진은 딱 완벽하게 갖춰졌다.
아, 맞지, 맞지. 맞지. 맞아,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더 올해 무조건 우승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여기는 이제 뭐, 이제 좀 이제 본인의 생각과 저걸 했지만은 여기는 또 LG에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LG가 그동안 우승을 못했던 이유는 뭐라고 생각?
내부 사정을 들어봐야죠.
<laughs> 다 보고 있다. 다 보고 있어, 이거.
네.
지금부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여름이 지나가는 요때쯤 돼가지고 선수들이 체력이 많이 떨어졌어가지고 초반에 좀 워낙 레이스를 빨리 달리다가 나중엔 좀 지치는 경향이 많았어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체력적으로 안배를 이제 잘 해주게 되면은 포스트시즌까지 그래도 지금 갖고 있는 기량들이 워낙 뛰어나니까 예, 좋은 성적 나올 것 같습니다.
맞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기는 투수 쪽이다 보니까 이 최원태 선수가 LG에 들어옴으로써 선발진 로테이션이 어떻게 들어가는 게 그래도 제일 안정적이고 베스트입니까?
일단은 지금 용병 두 명이 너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예, 그 뒤에 네, 외국인 켈리 선수가 예, 워낙 잘해주고 있고 포스트시즌 이제 단기전으로 가게 되면은 선발이 5명까지는 필요 없거든요.
그 외국인 투수 플럿코 선수와 플럿코 켈리.
그래서 선발이 3명, 4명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게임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은 원태를 영입한 거는 좀 좋은 승부수였다고 예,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 성공적이었다.
예.
LG 트레이드 성공이다, 아니다.
LG도 그렇고 키움도 그렇고 예, 양쪽이 윈윈인 것 같아요.
키움도 마찬가지고 양팀 다.
예.
어떤 면에서 그런 생각을 했나요?
뭐 보이시다시피 최원태 선수를 가져옴으로써 win now, 예, LG가 올해 우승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한 가지 퍼즐 더 완성됐고, 뭐 키움은 아무래도 이정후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기 때문에 내년 시즌을 기약하면서 어린 선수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지명권도 가져왔기 때문에 앞으로를 기약할 수 있는 좋은 트레이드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양쪽 다 좋았다.
진짜 형이 말한 대로 당장 LG로서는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한 거고, 예.
네.
어쨌든 이제 이정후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기도 했고 해외 진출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예, 유망주들과 이제 드래프트 카드를 예, 획득했다는 게 저는 가장 서로 원할 수 있는 카드를 다 맞춘 게 아닌가, 예, 최고의 트레이드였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진출까지.
예.
이러고도 우승. 내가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예. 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우승할 수 있는 확률이 그래도 높아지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 주제로 넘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제목, 키움 히어로즈 팬은 울고 있다. 사실 이거 이제 구단의 운영에 관련된 얘기잖아요. 우리는 이제 외부에 있는 사람이고 실질적으로 계신 분들이나 운영하시는 분들 또 구단의 방향성은 우리가 또 함부로 개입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또 평가를 할 수도 없고 깊숙하게 들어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팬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비춰진 거를 얘기는 할 수는 있잖아요.
그쵸.
이번 트레이드와 이정후 선수의 이제 부상 이탈, 그래서 올 시즌 너무 빨리 포기한 게 아닌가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유원상 선수 전 선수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이번 트레이드에 대해서.
팬들이 볼 때는 좀 빨리 포기한 감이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네, 그래도 이정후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빠지면서 수술이 확정된 이 시점에서는 올해 시즌을 좀 포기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이정후 선수가 팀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네.
있어 보이기는 한다. 비중이 크고,
그리고 워낙 이제 키움 같은 경우는 원래부터 팀 컬러 자체가 이제 어린 선수들, 유망주들을 키워서 팀을 이끌어 나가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는 이 트레이드를 통해서 어린 유망주들을 데려오고 지명권도 확보하고, 네, 그렇게 해서 미래를 보는 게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린 선수들. 그렇죠.
제 생각에는, 네, 지금 할 수 있는 최상의 시나리오인 것 같고, 네, 팬들이 보기엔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네.
최상의 시나리오였다. 아니, 시나리오였다. 아쉬울 수 있겠지만,
적절한 트레이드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 지금 이제 최원태 선수를 팀의 주축 선수였지만 내줬지만 결국에는 다 좋은 결과로 이끌었던 트레이드가 많았기 때문에 이 또한 또 좋은 트레이드의 사례가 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서로 좋은 트레이드이긴 한데, 팬 입장에서는, 야, 트레이드 전까지는 키움이 5위에 있었다고 했거든요.
야,
이게 이정후 없다고 해서 시즌을 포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가?
3.5등.
이건 진짜 야구인 입장에서 봐서는 충분히 저희는 근데 그 이제 키움 히어로즈의 진짜로 그 팀을 사랑하는 팬으로서 봤을 때는 되게 아쉽죠. 자기 팀이 가을 야구에 못 간다는 게, 예, 그런 희망을 갖고 응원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단칼에 포기해버린 거니까.
팬은 아쉬울 수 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지난 시즌에 2위를 했기 때문에 더더욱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한번 가을 야구를 한번 느껴봤기 때문에 또 느끼고 싶어하는 팬들이 많을 텐데 이걸 너무 쉽게 포기를 했기 때문에 되게 아쉬움이 엄청 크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예.
이것 또한 이제 스카우터들의 이제 그 입을 모았을 때 스카우터들은 또 달라.
네.
왜냐, 미래를 좀 더 계산을 하니까.
그렇죠. 그치.
3라운드 때까지 30명의 선수를 지명을 해야 되는데 이미 키움 히어로즈는 6명을 지명을 할 수가 있어요. 트레이드 카드를 벌써 가져왔어요.
아, 맞네.
예.
예.
벌써 가져왔어. 그러니까 올해 좋은 선수들이 많으니까 이때 젊은 선수들을, 좋은 선수들을 더 영입을 하겠다라는 목표와 이주영 선수 데리고 왔죠. 김동규 선수 데리고 왔지.
그쵸.
이러니까 확실히 이 스카우트 팀에서는 키움이 다른 팀보다 조금 더 한 발 빠르다.
좀 더 공격적으로 했네요.
좀 더 공격적으로. 거기 또한 미래에 투자를 확실히 한 거고, LG는 우승에 대한 목표를 확실히 저걸 한 거고.
미래 투자를. 딱 각 팀의 팀 컬러가 딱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또 들어가면.
LG는 당장 올해, 키움 같은 경우는 항상 유망주를 데리고 와서 미래를 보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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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어렵게 이 두 분 모신 자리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다루고 싶은 이슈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나와주실 거잖아요.
아예 얼마든지 나와줄 수 있죠.
네,
네.
네, 불러만 주십시오.
나와주실 거잖아요.
네.
또 이렇게 자리에 모여서 재미있게 이슈를 다뤄볼 생각이니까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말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불러주세요. <laughs>